아, 냄새 너무 좋고요. 완전 좋고요. 바닐라 핫케이크. 제가 핫케이크 또 진짜 징하게 좋아했거든요. 아, 냄새. 아, 냄새 너무 좋다. 진짜 어렸을 때 핫케이크 진짜 많이 만들어 먹었는데. 짱. 미쳤는데? 너무 맛있는데? 음, unbelievable. 이거 바닐라 풍미가 미쳤는데요? 또, 또, 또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피칸이 또 들었네. 아, 반칙이다. 하, 이것도 맛있어. 이게 한 입 딱 물고 먹으면 바닐라 풍미가 코에서 막 이렇게 스멀스멀 느껴지다가 씹으면 씹을수록 이 핫케이크의 단맛과 바닐라의 풍미가 이렇게 은은하게 올라오는 게, 하, 얘 진짜 너무 맛있다. 다 맛있네 진짜. 맛없게 먹은 게 없는데요? 하, 잘한다 잘해. 너무 잘한다. 음, 바닐라 풍미 진짜 미쳤다. 그리고 너무 잘 구웠다 오늘. 음, 보면은 겉에는 바삭한데 속은 살짝 치덕치덕한 느낌. 아, 순삭인데 이거. 행복한데? 윤달을 평생 먹고 살 수 있나요? 완전 thank you죠. 짱맛해. 제가 아몬드도 정말 좋아하지만 피칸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거의 다 먹었다. 오늘 유튜브 업로드하는 날이라 먹고 야무지게 편집해야 돼요. 꼭꼭 씹어 드세요. 윤달은 겉에는 엄청 바삭바삭한데 그 가운데 부분을 먹으면 이 마지막 부분 치덕치덕하게 끝나요. 바삭한 식감과 치덕한 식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답니다.
오늘도 맛있네. Good! 안녕! 짠! 짠! 제가 콩지니빵에서 단백질볼을 시켰습니다. 오리지널, 말차, 쑥, 황치즈, 어머, 황치즈. 어, 냄새 좋다. 보이시나요? 오리지널, 말차, 쑥, 황치즈. 먹어볼게요. 음, 맛있겠다. 음, 미치겠네. 어머! 먹어보겠습니다. 오리지널부터. 오리지널 통밀. 진짜 완전 통밀이다. 근데 엄청 막 단단하다? 그리고 오일리하다? 이런 느낌은 없어요. 아주 살짝 뻑뻑함이 느껴지는 그 수분감이 전혀 없는 그 빡빡한 맛이죠. 음, 얘는 오리지널이라 진짜 그냥 통밀 맛만 나요. 오리지널은 완전 담백하고 슴슴한 느낌이에요. 완전 담백하고 슴슴. 음. 다음, 말차. 음, 말차 맛이 안 진해요. 거의 안 나요. 제가 봤을 땐 오리지널이랑 말차랑 크게 차이 없어요. 진짜 말차 맛이 거의 안 느껴져요. 쑥. 쑥도 잘 안 느껴진다. 단맛 전혀 없고요. 완전 담백하고 슴슴한 느낌이어서 속세의 맛? 어머. 음, 개인적으로는 맛별로 굳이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음, 황치즈.
음, 총 정리해드릴게요. 수분감과 오일리함이 전혀 없는 통밀스러운 쿠키인데 당도는 엄청 강하진 않다. 적당히 단단하면서 바삭바삭한데 제가 오리지널 쑥, 말차, 황치즈 다 먹어봤지만 다 오리지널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함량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 정도만 들어갔나 싶을 정도로 맛이 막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진 않아서 당연히 단백질 볼이고 건강을 생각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신 걸 수도 있겠지만 그 부분이 살짝 아쉽다. 그래도 그나마 쑥이랑 말차보다 황치즈 맛이 좀 더 잘 느껴진 것 같아요. 쑥이랑 말차는 진짜 거의 잘 안 느껴졌어요. 진짜 이렇게 하면은 겨우 느껴질 정도? 아, 저라면, 저라면 개인적으로 처음에는 궁금하니까 맛별로 시켜볼 것 같아요. 근데 다음에 구매한다면 맛별로 이렇게 시키기보다는 그냥 하나씩만 먹을 것 같은? 살짝 아쉽다. 이건 완전 식단용으로 먹어야겠다. 그쵸? 맛없진 않아요. 이게 식감이 별로고 그러진 않아요. 이 각자의 메리트가 좀 없는 느낌. 저는 차라리 오리지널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얘네들은 개성이 막 그렇게 센 얘들이 아니다 보니까 살짝 아쉬운데요? 이대로 끝내긴 너무 아쉬워서. 음, 이거는 단백질 볼은 아니고 그냥 일반 콩볼이에요. 단백질 볼이랑 일반 콩볼이랑 다른 점을 비교해드릴게요. 음흠. 맛있겠다. 와우. 맛있게 끓여 보시죠. 짜란. 여기가 올리브 치즈, 여기가 모카, 얘가 딸기, 얘가 오레오입니다. 어머, 먹어볼게요. 올리브 치즈부터. 올리브 치즈. 응? 와, 일반이 훨씬 맛있어요. 식감이 일반이 더 좋아요. 음, 단백질볼은 좀 더 텁텁하고 묵직한 느낌이었다면 얘는 화작화작 씹히는 식감. 너무 좋은데요? 화작화작 씹혀요. 화작화작. 음. 근데 맛은 전체적으로 슴슴하고 담백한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올리브 맛이 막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역시나 훨씬 맛있다. 그 다음 모카. 짠.
음, 음, 이거 괜찮다. 요게 모카 바닐라인데 그 마트에서 파는 캔커피 아시죠? 그 맛이 좀 느껴져요. 음, 맛있다. 그리고 식감이 진짜 좋은데요, 식감이. 자, 보세요. 음, 음, 맛있어. 이거 완전 익숙한 커피 맛이에요. 짱맛탱. 역시 칼로리나 성분은 맛에 비례한가 봐요. 단백질 함량이 높고 성분이 좋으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제가 좀 관리해야 될 때, 관리를 좀 해야 될 그럴 때 단백질볼을 하나씩 꺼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딸기스. 응? 이상하다. 왜 딸기 맛이 안 느껴지지? 딸기 맛이 안 나는데요? 내 혀가 이상한 건가? 딸기 맛이 안 나요. 콩지니빵은 진짜 슴슴하고 담백한 거 좋아하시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딸기 맛이 잘 안 나요. 그냥 오리지널 같아요. 오리지널. 오레오. 응? 맞네. 맞아요. 이 오레오도 전혀 안 달고 단맛이 전혀 없는 담백한 오레오예요. 완전 진정한 담백한 오레오. 그리고 여기 콩볼 특징이 현미 크런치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와, 진짜 아예 안 달아요. 이 넷 중에는 모카 맛이 가장 강해요. 그 다음에 올리브 치즈, 그 다음 오레오, 그 다음 딸기. 이 맛의 강도는 일반 콩볼이나 단백질 콩볼이나 비슷비슷하게 다 슴슴하고 담백한 편인데 식감에서 차이가 있어요. 얘네들은 완전 콰작콰작, 그리고 단백질 볼 같은 경우는 좀 묵직함이 있고 오독오독하고 바삭한 느낌이에요. 그거 빼고는 둘이 차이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올리브 치즈. 보면은 딸기랑 오레오가 제일 맛있, 맛있을 것 같잖아요. 뭔가 자극적이어야 되는 얘들이 안 자극적이니까 오히려 얘네들이 더 맛있는 느낌? 올리브 치즈 진짜 맛있어요. 근데 완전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저는 야구 보면서 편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잡았죠. 예. 사의 일루수로 이제 이 면째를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씻고 왔고요. 오늘 먹을 거는 짜라란 짜라란 윤달 삼두 과자입니다. 제가 오늘 택배가 와서 사장님께 디엠을 보냈어요. 삼두 과자는 어떻게 먹는 게 맛있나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삼두 과자는 냉동 보관했다가 한 삼십 분 정도 자연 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F급을 살짝 돌려서 식힌 다음에 먹는 게 제일 맛있대요. F급은 한 오 분 정도 돌렸고요. 식고 있는 사이에 좀 식었습니다. 아, 이거 잘라볼게요. 커팅. 오! 완전 스무스하게 잘리네. 이런 비주얼스. 먹어보겠습니다. 향은 엄청 진하진 않아요. 빵 같아요, 빵. 여기 안에 있는 팥앙금이 저당 팥앙금이래요. 하나도 안 달고 완전 그냥 담백한 팥앙금이고요. 여기 말차 쿠키즈는 말차 맛이 엄청 세다기보다는 엄청 은은하고 슴슴하게 느껴지는 말차입니다. 뭔가 스콘을 에어프라이기 돌리면은 살짝 바삭하고 속은 좀 퐁신퐁신하면서 묵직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완전 무자극, 완전 담백해요. 단맛이 전혀 없고 완전 오리지널 팥이랑 슴슴한 말차 쿠키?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조금만 가지고 왔습니다. 과연 괜찮다. 근데 이게 F급 하면 더 맛있다고 했거든요. 살짝 기대가 됩니다. 지니당 베이커리라는 곳에서 구매를 해봤는데 단백질 스콘이 나와서 구매를 해봤어요. 어머. 에어프라이기 돌리고 얼먹해 먹고 싶었는데 크게 크게 쪼개진 얘들만 에어프라이기 돌렸고 이 뽀개진 얘들은 그냥 먹어볼게요. 요즘 단백질 스콘이 정말 잘 나오네요. 일단은 에어프라이기 안 돌린 거. 오늘 바로 배송 온 거예요. 음... 베이직 담백 스콘. 완전 베이직이에요. 진짜.
음! 방금 거 에어프라이기 돌린 거 먹은 거거든요? 에어프라이기 구우니까 진짜 맛있네요. 가볍게 파삭파삭한 식감. 파샥파샥해요. 파샥파샥. 음, 얘는 무조건 에어프라이기 돌려 먹어야 되네. 아, 이게 그 식감인데? 아, 그 뭐지? 아, 그 있는데. 아, 기억이 안 난다. 아, 그건데. 얘는 완전 심플. 완전 플레인 스콘. 어, 딱 그거다. 디저트 카페 가면은 플레인 스콘 있잖아요. 갓 나온 플레인 스콘을 바로 먹은 느낌이에요. 소보로 같네요, 소보로. 아, 요즘에는 이렇게 단백질 스콘이 나오고 너무 좋아요. 아니, 진짜 빵순이들의 신세계예요. 맛있잖아. 근데 지니당도, 지니당 스콘도 그렇고 윤달도 그렇고 다 슴슴한 편이네요. 둘 다 비슷해요. 슴슴한 당도가. 이거 하나 잘라서. 음, 에프구 무조건 하세요. 지니당 사장님께서 주신 서비스도 먹어볼게요. 인절미 동그리. 아, 내가 봤을 땐 이렇게 쉽게 부서져서 오는 거 보니 여기는 전체적으로 묵직하고 단단한 것보다는 좀 가볍고 파샥파샥한 식감인가 봐요. 먹어보겠습니다. 귀여워. 이름이 동그리래. 카와이. 얘네들이 뽀사지면서 가루처럼 변하거든요? 이게 가루처럼 뽀새져요. 씹으면 자갈들처럼 자갈자갈 씹히는 가벼운 식감. 뭔지 아시죠? 쉽게 부서지고 자갈자갈도 느껴지다가 또 이게 씹으면 마지막엔 엄청 치덕치덕한 식감. 지니당도 엄청 슴슴해요. 엄청 담백스. 인절미 맛이 거의 안 나요. 완전 슴슴한 자체예요. 음, 서글서글 뽀가진 가루들을 좀 그 바닷모래 있죠? 그 모래를 뭉쳐가지고 구운 느낌의 식감이에요. 이런 표현이 웃기긴 한데, 음, 완전 진짜 그, 그 표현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모래를 뭉쳐가지고 예열한 오븐에 살짝 구웠는데 그걸 딱 씹으면 모래들이 싹 퍼져. 씹다가 이제 엄청 치덕치덕해지고 그런 거죠, 그냥. <laughs> 아, 진짜 비유가 참. 근데 이게 진짜 맞아요. 이걸 드셔보시면 그런 느낌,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음, 이렇게 택배 온 날은 먹어보고 싶어서 배가 고픈 거라기보다는 그냥 음, 다 얼른 다 <coughs> 제가 찌양같이 많이 먹으면은 진짜 솔직히 또 다 먹어보고 싶거든요. 지금 당장. 음, 그게 안 되니까. Good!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어요. 오늘도 잘 자요. Good night. 짠. 이게 뭐게요? 드디어 치즈 드리즐. 아니 이 친구는 품절이 진짜 빨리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망했다 하고 아 이번에도 실패인가 했는데 제가 계속 새로 고침을 했거든요. 새로 고침하고 또 새로 고침하고 새로 고침하고 하다 보니까 얘가 갑자기 빡 뜬 거예요. 그리고 잽싸게 get했습니다. 행복해요. 이걸 한 이십 개 주문한 사람도 계시더라고요. 맛있긴 하다. <laughs> 진짜 맛있긴 하네요. 일반 황치즈 삼각이랑 강도가 다르네. 그 꼬릿꼬릿한 황치즈 맛이 맛있습니다. 색깔 이쁜 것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황치즈, 그냥 일반 황치즈 삼각이는 이렇게까지 엄청 자극적인 황치즈는 아니었거든요. 얘는 짭짤하고 쿰쿰하고 맛있어요. 음, 짜릿해. 오오, 왜 이렇게 스콘은 금방금방 먹는 것 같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은근 순삭이야. 윤다리만 먹으면 제가 잠시 할 말을 잃어요. 잘 안 나와요. 먹느라 정신이 없어서.
어우, 맛있다. 꿀맛. 어머, 아, 보이세요? 팔? 미쳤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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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쳐버렸다. 전 이만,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